뭐가 그렇게 당당해? 어? 뭐가 그렇게 당당해?
쳐, 쳐, 쳐.
당당해? 당당해?
내가 날 좋아하는데 네가 뭐 어떻게 건데?
너 지금 쳤어?
어? 어쩌라고?
어디서 뭘 잘했다고 눈을 똑바로 떠? 너 지금 몇 번째야 이게? 남의 남자 가르치는 게 지금 이게?
몇 번째게? 그게 왜 네 남자야?
내가 얼마나
얼마나 충분히 넌 모르냐고! 넌 모르냐고! 아, 왜? 넌 모르냐고! 아, 왜? 아, 왜? 아, 진짜!
들어갑니다.
Hi again.
Hi again.
Hi again. We're gonna be doing the rest of this choreograph any dances right now, finding your ability to tap into a certain part of yourself instantly. There's some in the corner there. Uh, we'd like for you to use during the dance
자, 이제 청소 도구를
자,
sequence.
들고
청소 도구를 가지고 표현하라고.
Okay.
자기가 춤추기 좋은 걸 가라.
역시 대걸레가 쉽죠.
예. 네, 대걸레가 좋지.
옷 벗었습니다. 지금 열정적으로 하겠다 보여주고 계시고요.
All right, are we ready? Okay. Okay.
어렵다.
진짜 진지합니다, 지금 저 표정은.
소연 씨 춤 잘 추는 사람이 지금 이상한 춤 추고 있죠.
어, 근데 약간 서현은 지금 약간 고민하는 쪽이에요. 열심히 청소를 하고. 아, 던져버렸어요. 지금, 지금 서현은 <laughs> 지금. 자, 다시, 다시 템포 빨라지고. 빨리, 빨리.
수영 씨 지금 카메라 앞에 없어. 수영 씨.
오, <laughs> 좋아요, 좋아요. 오, 오, 서현 봐, 서현 봐. 오. 어, 서현은 지금 코믹으로 바뀌었어요. 지금 약간, 그리고 서현은 언니들하고 좀 따로 놀고 있어요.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왜냐면요. 언니들이 서현 씨 카메라 잘 나오게 이렇게 피해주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잠깐만. 이 정도 열성이면 나중에 싸우는 연기에서 수영이 때릴 수 있어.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수영 씨가 겁먹은 것 같은데요, 지금.
Okay, very good.
Fantastic. So good.
네.
Really good. So good.
사실은 지금 굉장히 무한한 상황이에요.
네.
네.
근데 서현 씨도 혼자 하는 것을 의심할 수 있어요. 근데 같이 하니까 의심을 못 하고 있어요, 지금.
We obviously know that you're from a very world famous girl group and that you are used to um, synchronized dancing.
Yes.
We'd like you to be blindfolded.
이제 안대를 쓰고 자,
음, 군무를 하라고.
대신 지금 보고 있는 게 이제 안대를 끼고도 어떻게 같이 춤을 추실 수 있는가.
Feel that change in yourself and in the others, right?
노래 나오면은 그렇게 가면 동선 움직여야 돼.
동선 움직이는.
Wow. 어, 지금
너무 위험한데?
That's it's about being in the moment, right?
약간 이렇게 움직일까 우리?
It's about just feeling it. And take your time.
자, 효연 씨는 안 썼죠. 자, 수영 씨도 안 썼습니다.
저 장난꾸러기네. <laughs> 저 뒤에 다 숨어가지고.
소원을 말해봐. 소원을 말해봐. 네 마음속에 있는 작은 꿈을 말해봐. 네 머리에 있는 상상을 그려봐. 그리고 나를 봐. 난 너의 진이야, 꿈이야, 진이야.
Really good. Really, really good.
어, 소리도 지르고 있죠? 안 보이기 때문에 소리도 질렀어요, 지금.
Oh. Oh, oh. Oh, oh. Oh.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stop. Yeah, stop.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You okay? Are you all right?
네.
You okay? Are you all right?
괜찮으세요?
You were so good.
I think that, like, yeah.
You were so good. It was so good. I'm so sorry.
완전 확.
괜찮으세요?
Are you all right? You're
근데 she caught like Like dancing.
Is it ankle?
Oh, really?
like,
Oh. Um, she
like, how about it possible like is it possible to like give her a break?
We need, we need, do we have somebody?
Like, Uh, I'll bring her to the outside and then like
You know, can't push yourself like this.
괜찮으세요?
낀 것 같아요? 잠깐만.
네.
어, 지금, 지금 서현 진짜 걱정합니다.
저 잠깐만. 잠깐만.
네.
Really? Really?
아, 귀여워. 효연이 너무 귀여워.
Sorry. 귀여워.
잠깐만, 아이고.
어떡해. 낀 거 같아? 응? 낀 거 같아? 벗어봐요. 부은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얼굴은 괜찮아? 나 내가 너 얼굴 때린 거 같은데? 아, 나랑 숨쉬다가
발이
자, 지금 오디션 보고 있는 중간이었는데 본인의 오디션보다 지금 언니를 챙기고 있어요.
내일 뭐 있어요? 언니 막 춤춰야 되고 이런 거 있어요?
괜찮으시면 두 분만 먼저 좀 나머지 보고 있을게요, 지금. 네.
좀 쉬고 있어요, 언니. 더워요, 너무 더워요.
애초에 너무 위험해.
맞아. 지금 우리 안대 가져가야 돼?
괜찮지.
최고, 최고, 최고.
아, 아. 저 엄청 걱정하고 있어요.
전혀 의심하지 않아요, 지금.
그러니까요. 완전 빠져들었어요.
네.
자, 이제 절정이죠. 싸움씬.
대망의 하이라이트. 심사위원의 파격적인 지령. 두 사람이 다투는 연기를 하라.
서연이 꽉 깨물었어요.
팽팽한 긴장감 속에 시작된 연기 대결. 과연 그녀들은 어떤 모습을 보일까요?
Okay, next step, guys. This character, grown up on the street, she's not very good with interpersonal relationships, so tend to get into a lot of fights.
대본이 있어요?
감정적인 걸 먼저 보려고 하고 있어요, 저희가.
Right? And actresses hate looking at
뭘 할지를.
서연, 서연 몰입 들어갔어.
제가 수영 씨가 맞을 수도 있어요.
서연이 지금 눈빛이 분노 모드로 들어갔어요.
수영 씨는
와, 완전 배우야.
장난 아니지.
어디 이런 배우가 다 있어.
저도 깜짝 놀랐어요, 지금. 아, 수영아 조심해.
Would you like a moment?
네, 두 분이서.
둘이라고 먼저 지금 서연 씨가 얘기했고요.
그리고 지금 수영이는 계속 지금 서연이한테 미안한 감정이에요.
어.
너무 진지하게 하기 때문에.
아니, 우선 서연이 꽉 깨물었어요.
뭘 웃어? 뭘 웃어? 뭘 웃어? 왜 웃고 난리야?
뭐가 그렇게 당당해?
사람 기분 나쁘게.
뭐가 그렇게 당당해?
당당히 당당하지. 걔가 날 좋아하는데.
내가 먼저 만났잖아.
네가 먼저 만나도 사랑은 변하는 거지 뭐. 걔가 날 좋아하는데 어떡하겠어.
오.
어, 못 보겠어.
뭐가 그렇게 당당해? 어? 뭐가 그렇게 당당해?
쳐.
당당해?
쳐.
당당해?
쳐.
당황했어. 왜 쳐?
걔가 날 좋아하는데 네가 뭐 어떡하자는 건데?
너 지금 쳤어?
어? 어쩌라고.
어디서 뭘 잘했다고 눈을 똑바로 떠? 너 지금 몇 번째야 이게? 남의 남자 가르치는 게 지금 이게?
그게 왜 네 남자야?
내가 얼마나 너 내가 너 내가 얼마나 걔를
뺏긴 여자?
나는 그럼 안 좋아하는 줄 알아?
네가 옆에서 제일 많이 지켜.
드라마 재밌다.
얼마나 힘든지 넌 모르냐고! 넌 모르냐고! 넌 모르냐고!
잡아대.
어떻게 미안해. 어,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까지. 그럼 갑자기 서연이 열받아서 머리카락 아! 이렇게 하면 어떡해.
됐다. 스탑 시켜, 스탑 시켜, 스탑 시켜.
진짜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있는 거야?
정신 차려!
너나 차려.
정신 차려!
그게 물건이냐?
정신 차리라고!
뭘 정신 차려? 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알았어?
정신 있는 거야?
알았어?
정신 있는 거야?
정신 차려!
알았어?
정신 있는 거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나 지금 어, 선생님, 우리 지금 감동했어요.
나 울었어요. 연기 때문에 진짜.
일단 준비한
너무했다. 나 진짜.
야, 뭘 너무해. 나 너한테 맞았는데 지금.
올라오는데.
여기 하이킥 지금 여기 아파 죽겠는데 지금.
잘 생각해보시면 가발 쓰셨고요.
아, 그쵸.
저 귀걸이 들고 춤 열정적으로 춰주셨죠.
맞아요. 열정적으로 했죠.
안대 쓰셨죠?
썼죠.
두 분은 안 썼어요.
아, 미쳤나봐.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그리고 솔직히 셋 중에 한 명을 뽑는 거잖아요.
네.
그쵸. 언니들 중에서 내가 돼야지라는 욕심이 있었죠.
그건 당연히 있죠. 만약에 이게 현실이면 다들 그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있어야죠.
오디션은 무조건 해야죠.
그렇지. 아, 아니 바, 마지막에 싸울 때는 어, 이 언니 너무 세게 하는 거 아니라는 생각 안 했어요?
아니요, 저 더 세게 할 생각이었어요.
봐봐, 어, 위험했다. 이거 우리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
나 귀걸이 큰 거에서 큰일 날 뻔했어.
아까 내가 한 거보다 더 멀리 간 거 아니죠?
종이짝처럼 이렇게.
언니면 다야? 어, 언니면
제가 원래 연기에 욕심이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오디션 하면은 저를 완전 놓고 막 한단 말이에요. 망했죠, 뭐 이번에 지금. 미국 영화 오디션이라는 기회 자체가 주어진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한 거니까 어떡하지? 막 너무 고민이 많이 되고 막 감독님 찾아보고 진짜 저를 이렇게 속일 줄 꿈에도 몰랐지만 저를 많이 생각한다는 게 그래도 이제 좀 진정을 하니까 느껴지는 것 같아요. <laughs> 항상 이렇게 많이 생각해주고 그래서 너무너무 고맙고 진심으로 완전 사랑합니다.
아, 저는 사실 보면서 너무 뿌듯했던 게 아이돌 출신 연기자들에 대한 어떤 그런 네, 선입견 같은 게 이렇게 좀 속상하기도 한 마음이 있었는데 서연이가 그거를 좀 너무 열심히 하는 자세로 보여줘서 언니로서 너무 뿌듯하고 그 점이 진짜
아, 선입견. 맞아요, 맞아요. 서연이 또 다른 면을 네. 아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다 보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같이 함께 잘 소개해 주신 우리 <laughs> 수영, 효연 양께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니, 방송 봐. 너무 잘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